Oh, yesterday you drove to Atlanta for your acting class. I told you that I would go, but I have a habit of breaking promises. As soon as you left the house, I sat down on the couch. Said I quit.
젠틀 시나몬 발라줬습니다. 오늘은 여기 좀 어울리는 진주 귀걸이 해주려고요. 이번 일요일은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집 밖에 한 발자국도 안 나갔어요. 제가. 이런 날은 집 밖은 진짜 위험합니다. 바이 위켄드 거 프렌치 링이랑 engage ring 이렇게 두 가지 layered 해서 껴줬어요. 이렇게 껴도 예쁘죠? 이건 bold ring 같이 껴줬습니다. 오늘의 inner 코디예요. 저 진짜 이 블라우스에 지금 약간 좀 미쳐있는 것 같아요. <laughs> 블라우스 또 입었어요. 블라우스에 이것도 지난주에 입었던 그 니트 top에다가 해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위 화이트 입고 아래에도 더히어 거 그 절개 팬츠 입어줬습니다. 이것도 진짜 너무 잘 입고 있어요. 좋습니다. 최고예요, 최고. 너무 예뻐요, 진짜.
오늘 이렇게 입고 오늘 진짜 추천드릴 제품은 바로 이 시어링 퍼자켓입니다. 너무 예쁘죠? 제가 지난주에 살짝 보여드렸었는데 정말 되게 과하지 않은 딱 그런 적당한 퍼자켓이고 두께감도 되게 도톰해서 여기 안에 또 이렇게 누빔 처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조금 추운 겨울에도 레이어드해서 입어주시면 충분히 입기 따뜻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이 toggle 버튼이 진짜 포인트인데 너무 예쁩니다. 눈이 내린 것 같은 이 아이보리 컬러감이 너무 예뻐요. 예쁘죠? 이 제품이 진짜 지금 특가에서 되게 착합니다. 올해 겨울에 입다가 또 내년 겨울에 또 꺼내서 입을 수 있잖아요. 목도리 해줘가지고 요거를 좀 포인트로 해서 입어줬어요. 예쁘죠? 오늘도 가방은 벨트백 들어줬습니다.
그냥 더 밀어내요. 그러면 허벅지가 골반 안에 쏙 들어가면서 엉덩이 늘어나는 느낌으로 한 번 더. 그렇죠. 손으로 허벅지 밀지 마세요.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해볼까요? 무게중심 살짝 뒤로 갔죠. 앞꿈치 누르면서 열발가락 up. 그렇죠. 이 상태에서 발바닥 계속 펼쳐내려고 하세요. 허벅지도 뒤로 돌려내고 모아요. 그럼 뒤쪽에서 힘 한 번 더, 허벅지 안쪽에서 힘. 그렇죠. 호흡 마시고 내쉬고 이 상태에서 50초만 버텨볼게요. 발바닥 바닥 계속 밀어내세요. 둘, 셋, 넷. 그리고 모아야겠죠. 다섯, 여섯, 꼬부리 잡고 일곱, 다리 더 뻗어내세요. 여덟, 아홉, 뒤꿈치 여기 뒤쪽.
여기 뒤쪽.
천장으로 끌어올리려고 하면서 무릎 뒤쪽으로 살짝 더 밀어볼게요. 다리 뒤하고.
오늘은 요거 재미호텔 닭다리살 구이인데 이거 진짜 이거는 더 맛있어요. 완전. 오늘의 이너 코디입니다. 오늘은 아주 니트 컬러만으로도 딱 포인트가 되는 레드 니트를 입어줬어요. 이것도 제가 작년부터 되게 잘 입고 있는 언더스탠딩 그 브이넥 니트입니다. 되게 쫀쫀한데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정말 너무너무 잘 입고 있어요. 팔이 약간 이런 핏이에요. 예쁘죠? 그리고 바지는 생지 데님 그리고 웨이드 팬츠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예쁘죠? 뭐 레드와 생지 조합은 말해 뭐해잖아요. 언더스탠딩의 마랑 하프 코트입니다. 이것도 입을 때마다 진짜 문의가 많이 있어가지고 진짜 잘 입고 있어요. 저도 이렇게 목도리 해줬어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출근해보겠습니다.
오늘은 해머 이어링 작은 사이즈 해줬습니다. 오늘의 이너 코디예요. 제가 진짜 너무너무나도 기대했던 그 지난주에 보여드렸던 뷔스티에랑 블라우스 이렇게 셋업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거는 사실 입기도 전에 저는 진짜 예쁠 것 같았어요. 블라우스 자체도 너무 예뻐가지고 사실 뷔스티에랑 안 입고 이 블라우스 자체만으로도 예뻐서 단독으로 입으셔도 진짜 예쁘실 거예요. 이렇게 셔링 들어간 부분이 포인트인데 너무 예쁘죠? 아, 그리고 이 뷔스티에도 진짜 디테일이 난리가 납니다. 미쳤죠? 너무 예뻐요. 이렇게 예쁠 수 있나 약간 싶어요. 요거는 사실 다른 상의랑도 매치할 수 있으니까 더 좋을 것 같아요. 밑에는 같은 톤에 이렇게 슬랙스랑 입어줬는데 스커트 입으셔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저도 스커트 코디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아우터는 제가 저번에 그 위아꼬 코트 산 거 이제야 보여드려요. 사실 전에도 있긴 했는데 영상에 담질 못했어가지고 진짜 완전 도톰하고 완전 따스운 그런 코트입니다. 이것도 지금 강추위에 입으셔도 되게 약간 천하무적인 그런 코트예요.
이거 진짜 따뜻해요. 근데 지금 이거 품절이더라고요. 제가 너무 늦게 보여드렸나 봐요. 오늘도 이 벨트백 출근해볼게요.
오, 국물 맛있다.
맛있죠? 여기 맛있어요.
네, 오, 국물 맛.
무사 퇴근. 오늘도 바이위켄드 거 이건 피타 제품입니다. 이렇게 꼈어요. 여기도 피타링. 오늘은 뭔가 코트는 안 입고 싶어가지고 숏패딩 꺼내서 또 입었습니다. 아, 진짜 이거 더히어 거 숏패딩 너무 잘 입고 있어요. 너무너무. 그리고 안에도 또 그 바이무드 셔츠 입어주고 니트탑 입어주고, 그리고 치마는 저번에 그 스커트 구매한 거 오늘에서야 입었어요. 요거는 살짝 요런 스웨이드 같은 면의 스커트인데 되게 따뜻하더라고요. 엄청 막 그렇다고 엄청 막 도톰하진 않아요. 그냥 일반 스커트 수준 그런 두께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그리고 오늘 양말은 포인트 줘봤어요. 저 빨간 양말 한 10켤레 정도 있거든요. <laughs> 예쁘죠? 그리고 오랜만에 가방 뚜티에 거 들어줬습니다. 예쁘죠? 그래서 오늘은 베이지 브라운 톤으로 맞춰서 입어봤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입고 출근해보겠습니다. 반지는 어제랑 똑같은 걸로 해줬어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이보리 톤으로 좀 밝게 밝게 입었습니다. 요거는 전에 한번 입었었던 니트인데 그때 이거 문의 진짜 많이 주셨었는데 역시나 또 입어도 또 예쁜 것 같아요. 요 디테일 때문에 진짜 입었을 때 되게 예쁘고 너무 여리여리하더라고요. 그리고 바지는 리버티 화이트 데님 또 입었습니다. 이 아우터도 무스탕도 리버티 제품 입어줬어요. 이렇게 전부 안감이 털로 되어 있어가지고 따뜻하더라고요. 그냥 이너를 조금 탄탄하게 입어주시면 따뜻하게 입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쁘죠? 오늘 이렇게 입고 출근하겠습니다. 아, 여기 주머니 속도 너무 따뜻해. 이건 나시 탑인데 이너로 입고 이 위에 그냥 아우터나 가디건 같은 거 걸쳐서 입으려고 구매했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니트 탑 같은 거예요. 예쁘죠? 그리고 이거는 메종 제품이에요. 제가 지금 또 퍼에 미쳐 있어가지고 퍼 상품입니다. 여기는 제가 저번에 자켓 한번 구매하고 나서 두 번째인 것 같아요. 기장감이 조금 있는 그런 퍼인데 진짜 엄청 이런 풍성풍성한 그런 느낌의 퍼 자켓인데 이것도 카라가 없어서 엄청 부해 보이는 그런 건 없어가지고 입으면 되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일단 요거 제가 입고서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짜자잔. 제가 이번에 새로운 도시락통 구매를 했는데 컬러가 진짜 너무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추천드리려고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제가 요즘 되게 쨍한 컬러에 빠져 있어가지고 완전 이런 비비드한 컬러가 너무 예뻐서 이거는 기존에 다른 그 샐러드 통으로 썼었는데 브랜드 제품이 너무 예뻐가지고 사는 김에 도시락통도 싹 다시 샀어요. 컬러가 진짜 예쁘죠? 안에 뭐 샐러드나 과일 같은 거 담아서 이렇게 포크랑 같이 내장되어 있는 제품이고, 이거는 이렇게 안에 전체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어서 뭔가 세척하기에도 되게 편할 것 같은, 무엇보다 이 컬러감이 진짜 너무 예뻐서 반했습니다. 사용해보고 또 말씀드릴게요. 이 작업실 방이 살짝 구조가 조금 바뀌었는데 아직 정리를 다 못해서 그 책상에 그냥 모니터만 놓고 의자를 조금 그냥 편한 걸로 바꿨어요. 목받침이 없어가지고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저의 그 수영 애정이 아주 가득 들어있는 곳이에요. 거치대를 제가 그 수영하는 친구한테 추천받아가지고 구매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 1년 한 반 정도 넘게 모은 수영복들인데 이렇게 나열해 놓으니까 보기에도 너무 편하고 입을 때도 너무 편해서 이렇게 따로 쓰고 있습니다. 약간 보기만 해도 행복한 그런, 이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완전 좋아요.
Blue sky come bearing up before us. We hang on the hem of your gown. Blue sky come, promise not to leave us. Tarry not to our town. There's a darkness in the valley, heavy branches crack and split. If we holler, will you hurry? Can you hear us through the wind? Blue sky come, dancing in between us. Take us up, lay us down. Blue sky come, promise not to leave us. Tarry not to our town. There's a violence under our feet, running stitches through our homes. Bring a lantern, bring it quickly. Joy is not to be a crumb. Blue sky come, hearken to our chorus, tie us to your golden crown. Blue sky come, promise not to leave us. Tarry not to our town. Tarry not to our town. Tarry not to our town. Tarry not to our town.